예, 여러분, 키메라토큰입니다. 예, 수가 보이십니까? 저는 구속됐습니다, 여러분들. 내일부터 저는 교도소에 가야 됩니다. 내일부터 저는 교도소에 가야 되고요. 예, 저는 임펠다운 레벨 식스에 갇힙니다. 예, 죄는 학생이란 죄죠. 그리고 레벨 식스에 갇히게 됩니다, 여러분들. 무한지옥. 예, 무한의 지루함에 거기서 이제 강의를 공부를 가르치는데 그 이유가 그게 이제 너무 지루해서 자, 무한의 고통이라 해서 무한지옥. 구속이 됐습니다. 제가 출소하면은 제가 두부 생 두부 먹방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아무리 설정 설정이라도 카메라는 꺼야 됩니다, 여러분들. 카메라는 꺼야 돼요. 카메라는 꺼야 돼서요, 여러분들. 카메라는 끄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내가 유튜브 하다가 진짜 별거 별걸 다 하네요. 예, 이건 누구도 시킨 게 아니죠. 예, 개인적으로 제가 그냥 이런 걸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럼 마스크. 잠깐만요, 마스크. 됐어. 이런 걸 그냥 학생들이 이렇게 이제 스트레스 받고 고통스러워하고 가기 싫어한다라는 걸 일 인 시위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예, 제 이 미니 병맛 드라마는 방학하는 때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게 고정이 잘 안 되네. 자, 그럼 육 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러니까 저 범죄자, 범죄자 민족이잖아.